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공실 사전에 알려준 남자 조준입니다. 자, 드디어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오늘 거래대금 일조 이천억 이상 가져오면서 상승 오 퍼센트 이상 육 퍼센트 가까이 나와주면서 마감을 했죠. 최근 떨어진 이 오일선에 따라서 칠만 사천, 칠만 오천 원까지의 하락 흐름을 이어가는 와중에 오늘 엄청난 기사와 함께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다시 살아나면서 자, 우리 방향성 다시 위로 올라가는 이 기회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이 가장 큰 상승 이유는요, 이거였죠. 한국, 미국의 원전 협력 마누가를 제안해달라고 검토 요청을 했습니다. 자, 이 마스가 다음에 무역 협상의 제이의 카드로 자, 우리 김정관 두산 에너빌리티 사장 출신이죠. 자, 산업부 장관님이 미국의 회의실 에너지부에서 뭐예요? 면담을 마쳤는데요. 야, 이제는 마누가에 대한 원전도 미국이 쓰리마일섬 이후에 원전을 가동하지 않고 지금 설계만 하고 있고 나머지 원전에 대한 이 제작이라든지 시공이라든지 이러한 이 미국의 노후화된 이 낙화된 낙후된 인프라를 우리 한국과 함께 하나의 팀으로서 움직여야 되는 만큼요. 야, 우리 K 원전에 대한 이 마누가 사업을 다시 한 번 더 함께 부흥을 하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소통방 통해서 요약을 해드렸는데요. 답을 필요 없어요. 한국 정부가 한미 이 무역 협상 카드로 이 원전 협력을 제시를 검토를 했고요. 자, 이제 트럼프는 대형 원전 열 기 신규 건설까지 추진하고 있다. 자, 그만큼 미국이 한국의 협력을 필요한 만큼 자, 중국과 러시아에 견제를 하기 위해서 한국 원전 역량이 필요하다라고 하고 있죠. 자, 그만큼 웨스팅하우스 현재 건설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 한국의 두산 에너빌리티, 현대건설, 그렇죠, 삼성중공업 등 야, 이 원전에 대한 제작과 시공이 꼭 기술적으로 필요한 한국의 기업들이 도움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요. 산업부 장관, 우리 김정관 장관님이 직접 미국 에너지부와 면담을 해서 원전에 대한 협력 강화를 만들어냈다, 논의를 했다. 우리나라는 이제 탈원전 얘기를 하고 있지만 최근에 탈원전에 대한 얘기가 쏙 들어갔죠. 그만큼 우리 정부도 아는 겁니다. 왜요? 굳이 지금 탈원전 할 때는 아니라는 걸 인지를 했기 때문에 자, 이제 조선협력, 마스가보다 원전 협력이 더 큰 시너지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죠. 자, 물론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 협정 이슈가 좀 변수 남아있지만 이거 사실 우리 두산 입장에서는요 크게 상관은 없죠. 왜냐하면 두산 에너빌리티는 어차피 원전에 대한 부품, 기자재 등 이 원전이 필요한 뭐예요? 대량 생산이 가능한 원전 부품들을 공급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한의 협력사로서 미국의 설계 기업들이 계약을 따오면 여기에 맞게 안전하게 우리가 제품을 판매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우리와 별개로 수출 뭐요? 원전의 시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역할인 만큼 여러분들 지금 이 시장 게임의 체인저가 원전 에스엠알 모듈 시장에서는요 기술력이 아니라 생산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에스엠알 뭐요? 미리 만들어 산다 라는 모토와 함께 두산 에너빌리티 유일하게 대량 생산 능력을 갖춘 이 기업인 만큼 에스엠알 기업들이 두산에 계속해서 러브콜 하면서 야, 이번에 유럽 원전 또 뭐요? 미국 원전 따냈는데 너네 제품 좀 공급해 줄 수 있어?
라고 요청이 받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러한 마스가 다음에 마누가 사업이 된다고 한다면요, 우리는 지금 엄청나게 얻을 수 있는 혜택이 늘어날 수밖에 없죠. 미국 신규 원전 발주 참여 가능성이 높아질 거고, 직접적으로 매출에 대한 원전 부품, 그렇죠. 이 패키지 관련된 부품 공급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또 트럼프, 또 트럼프 이렇게, 그렇죠. 신규 건설과 마누가 추진, 원자로 주요 기자재, 가스터빈, 모듈 등 시공 패키지 수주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글로벌 원전 수출 파트너로서 지위가 강화되기 때문에요. 미국이 인정한 동맹 파트너라는 핵심 레이블, 그렇죠, 얻는 거예요. 자, 앞으로 사우디, 체코, 영국 등으로 또 다른 원전 수주 가능성에서 신뢰도가 상승하면서 자, 우리가 커리어, 포트폴리오가 생기는 것이고요. 장기적인 일감, 파이프라인도 같이 보신다면 신규 운영 정비까지 수십 년짜리 광고 매출 구조가 수십 년, 수십 년짜리 반복 매출 확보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정책 안보, 프리미엄까지 주가에 더욱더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여건들이 생긴 거죠. 자, 그래서 미중 패권이 더욱더 심해질수록 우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고, 지금 전 세계에서 미국, 한국, 프랑스 제외하고는 러시아랑 중국 이렇게 원전 수출할 수 있는데요. 사실 기술력은 있지만 가격이 너무 높고요. 미국 기술력은 있지만 제공 능력이 없기 때문에 한국과 미국의 하나의 팀으로 전 세계 원전에 대한 이 산업을 확장을 할수록 뭐예요? 우리는 가치가 재평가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우리 미국 에스엠알 현재 어떻습니까? 뉴스케일 파워도 하락만 오 일 연속 나오다가 이제 뭡니까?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밀렸던 원전에 대한 이 관심이 지금 어디에 몰려있냐? 바로 시월 삼십일 에이펙 회의의 관세 협상 발표와 함께 주가 상승을 기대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사십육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결국 눌리면서 십이 퍼센트 마감을 했지만요. 사십육 퍼센트까지 상승했다는 건 엄청난 힘이 다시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겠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누누이 말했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락 조금 나올 수 있다. 단 어디세요? 칠만 사천 원 근처 언제입니까? 시월 십칠일 오일선을 깨지 않았을 때 여러분들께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미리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요. 월봉 차트상 구만 원 초반까지 상승 열려있기 때문에 그 자리 밀린다 하더라도 칠만 사천 원 이 근처에서는 강력한 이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고 있고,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만 오일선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칠만 오천 원 지지하고 나서 다시 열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물량 더 채워가시면 됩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가장 큰 이유가 원전주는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가 글로벌 에이아이 데이터센터 증설로 인해서 더 많은 품절 사태가 발생된 최고의 호황기이기 때문에 두 배를 제외하고는 이런 호재를 가져갈 국내 종목은 없다. 호언장담했죠. 큰 조정 없이 상승이 나올 거니까 염려하지 말고 눌리면 모아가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때도 시월 십칠일이었지. 이때 이때도 얘기 드렸고, 최근에 보시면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뭐예요? 하이 좀 나오면 시월 언제였죠? 이십일이었죠? 수요일에도 단기적인 조정자리 칠만 사천 칠만 오천 부근 지지받고 올라올 확률이 높습니다. 다시 한미 원전 강성 협상을 발표를 위해서 랠리가 나올 건데, 야, 그 랠리가 이어가기 전에 개인들 매수 들어올 수 있게 기회 줄 때 뭐가 좋습니다. 그래서 불안하신 분들은 분할로 어느 정도 수익 챙기셔도 되지만 이런 분위기가 이어질 수 있는 좋은 자리에서 매도보다는 반등 기다리고 있어요. 자, 이거 자, 꾸준히 이렇게 적재적소에 매수 매도 타이밍 즉 잡아드리고 있죠. 자, 정확하게 보시면요, 앞으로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한 번 더 꺾인 자리에서 반등이 나온다는 건요, 상승이 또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추가적으로 단 중요한 조건 하나 있죠. 뭡니까? 그래요. 바로 현재 외인들이 그렇게 크게 들어오지 않는 분위기다. 프로그램 매도세가 몇 거래일입니까? 육 일 연속 매도가 나왔죠. 그래서 오늘 이 한 번 상승으로 완벽한 추세 전환, 반등을 만들었다라고 좀 보기는 어려울 수 있는 게 프로그램 매수세 어땠어요? 칠 일 연속 매도가 나왔습니다. 이상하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긴 게 뭐냐, 뭐냐라고 했을 때 신한투자가 매도를 때리면 안 된다고 했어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매도가 나왔죠. 이 말은 앞에 있는 이 삼 일에 대한 매도 물량을 오늘 다시 씹어먹기 위해서 상승 나온 거지만 이 자리를 완벽하게 뚫기 위해서는 상승에 대한 조건들이 조금씩 시간을 벌고 에이펙 발표 시월 삼십일까지 이십일선 조금 마주할 때까지는 시간을 벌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보면 오늘 매수 못하신 분들은 오히려 음봉일 때마다 다음 주 한 주 동안 계속 모아가실 수 있는 마지막 한 주, 마지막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면 오늘 같은 날 진짜 상승 나오니까 많은 유튜버들이 무조건 오릅니다. 이런 얘기 할 수 있는데요. 오르면 오르겠지만 조금 바닥 형성하다 오르기 때문에 매수 못하신 분들은 다음 주에 매수 또 잡아가시면 된다. 이 얘기를 드린 겁니다. 이게 같은 얘기일 수 있지만 디테일 자체가 다르죠. 저는 완벽한 시나리오를 미리미리 여러분들께 증거와 함께 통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확실하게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통방 들어오셔가지고요. 내가 지금 정확하게 매수라는 게 맞는지 매도라는 건지 어떻게 흘러갈 건지 이에 대한 시나리오를 적극적으로 실시간으로 남들보다 먼저 기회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추가 하락은 나올 것 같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지만 오늘 상승이 나왔다고 해서 바로 월 급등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다음 주 회의 및 관세협상 발표까지는 작은 지지라인 형성 후 상승 가져올 수 있는 분위기니까 오늘 기점으로 음봉 팔만 원 이하에서 기회 줄 때 또 모아가시면 되는 구간이다. 정확하게 정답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우리 소통방 들어오신다면 내가 좀 자산을 지키면서 남들보다 빠르게 실시간 대응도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공일공 삼공사구 구육일사 번호로 여러분들 두산 문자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적극적인 대응과 함께 도와드릴 거고요. 야, 조선생 나는 저점에서 매수했어요. 아니면 나는 고점에서 지금 물려있어요. 이런 분들은 각각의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요. 타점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요, 두산이라고 보내주세요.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평단가가 얼마인지 두산 옆에다가 적어주시면은 제가 요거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앞으로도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에서 도와드릴 거예요. 문자로도 발송해드릴 거니까 두산이라고 빠르게 보내주시고요. 이게 맨날 맨날 이렇게 좀 처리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왜 입장 안 하십니까? 빠르게 두산이라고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가장 핫했던 섹터가 뭐였습니까? 자, 요즘 조선과 방산 그리고 원전주들이 잠깐 쉬고 있죠. 그리고 다들 물어봐요. 야, 요 세력 자금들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습니까? 너무나 명확합니다. 결국 이 돈은요, 로봇으로 다 쏠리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세상이 흘러간 방향성이 로봇이에요. 여러분들 에이아이가 발전하면 로봇이고요. 공장 스마트해지면 로봇입니다. 물류 자동화 로봇이죠. 의료 국방, 우주까지 다 로봇이에요. 로봇이 집중된다고요. 잠깐 반짝한 테마가 아니라 그야말로 산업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동력은 줄고 있고요. 인건비는 치솟고 있죠. 자, 그런데 기업들은 효율성을 올려야겠죠. 자, 그걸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돈이 움직일 때 정책 수혜 플러스 글로벌 투자 플러스 인구 구조 변화 플러스 뭐예요? 에이아이 결합까지. 지금 여러분들 네 가지 파워가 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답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뭐라고요? 로봇이라고요. 이 로봇주 안에서 아직 시장에 제대로 반영되지 못한 그야말로 저평가 한 종목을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제가 정말 오늘 크게 돈 벌 수 있는 종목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기업이 엠앤에이 협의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자, 제가 보인 이거 레인보우 로보틱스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자, 삼성전자가 처음 이 로봇 사업을 진출을 한다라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투자했을 때 기억나시죠? 자, 그 이후로 이천오백 퍼센트 무려 스물다섯 배나 폭등을 해서 불과 만원대였던 주가가요 사십이만 원대까지 폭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러한 흐름이 바로 지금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냐면 특히 이번에 봉투법 통과 이후로 수급이 지금 로봇 쪽으로 몰리고 있잖아요. 자, 지금 우리나라가 미국에 무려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 투자한다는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인력만으로는요 이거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결국 답은 로봇, 그 중에서도 휴머노이드 로봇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미국 일 인당 지디피가 이미 팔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일억 원이 넘어요. 이 정도면 이미 인건비가 너무 비싸서 로봇에 투자하지 않으면 생산성을 맞추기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삼성전자의 로봇 투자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이 휴머노이드 로봇은 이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모두 뛰어들고 있어요. 자, 여기서 뒤처지면 안 되니까 삼성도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죠. 자, 전 세계 시장은요 팔백조 원이에요. 이걸 놓칠 수가 없잖아요. 게다가 이 기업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요 이미 확보를 하고 있고요. 자, 글로벌 top class S급 인재까지 팀에 합류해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전직 연구소에서 부사장을 맡았던 분이 지금 이 회사의 판매 총괄 부사장으로 들어갔어요. 자, 이게 무슨 의미냐? 지금 이 삼성과 이미 실사를 진행 중이라는 뜻이죠. 자, 뿐만 아니라 지금 이 기술 접목한 시제품도 완성을 해놨고요. 글로벌 기업들에서 벌써 관심을 갖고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놓치지 않으려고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회사 재무구조도 굉장히 탄탄하고요. 연속 흑자에다가 사상 최대 실적까지 기록을 했으니 안정감은 이미 검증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에 투자받고 스물다섯 배 갔을 때 부러워하셨던 분들 분명 계셨을 거예요. 자, 그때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이었는데 이백 원이었던 주가가 불과 이 년이 조금 넘는 시간 만에 스물다섯 배나 폭등을 해서 사십이만 구천 원대까지 갔습니다. 자, 바로 이러한 흐름이 지금 다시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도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삼성은 이번에 신사업을 위해 이 별도 조직까지 했어요. 자, 그리고 대형 엠 앤 에이 추진, 그 핵심이 바로 뭐다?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종목은요, 이미 인수가 거의 확정적이라고 보셔도 무방해요. 전 세계 유일하고요, 세계 최초고요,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빅테크 기업에서 에이아이 로봇을 연구하던 인재들이 다 모여있고 시제품까지 개발을 완료해놓고 발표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 인수 마무리 짓고 나서 이 재료를 터뜨리겠죠. 자, 글로벌 사모펀드, 국내 세력들이 이미 선매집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 있다라는 얘기겠죠. 자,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번 흐름을 놓치면 안 되겠죠. 자, 여러분들 단돈 백만 원 넣어놔도 이 종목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때처럼 이천오백만 원 이상 불어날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는 확실한 성장 테마를 잡고 있고 지금 이 삼성전자 엠 앤 에이 요 재료까지 얹혀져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삼공사구 구육일사 번호로 이쪽으로 두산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자, 이번에 주포가 집중적으로 자금을 투입시키고 있는 요 종목 최소 레인보우 로보틱스급으로 스무 배 이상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있으시고 혼자 살기 어려우시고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 모두 다 환영합니다. 자, 이쪽 제 개인 번호니까요. 새벽이든 늦은 밤이든 말이든 아무 시간대나 상관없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공사구 구육일사 번호로 두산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 진짜 크게 급등할 종목 딱 한 종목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익 나셨다고 자, 뭘 요구하거나 그러지 않을 거고요. 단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제가 보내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신 다음에 다시 이곳에 찾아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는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 주포가 본격적으로 주가 띄우기 시작하면 그때는 이제 매수하고 싶어도 매수를 할 수 없습니다. 새로 주가 띄우기 전에 제가 보내드린 딱 한 종목 제대로 한번 받아보셔서 이번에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요, 혼자서 매매에 있어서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단기간에 일억을 확실히 만들어줄 강력한 매집주 하나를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린 게 뭔가요? 항상 입에 달톡 드린 말, 바로 이 주포의 의도와 주포의 생각을 읽으면 앞으로 이 종목이 급등할 놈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수많은 급등주와 매집주들을 대방출하면서 이 주포들의 자금이 포착된 이 종목들 위주로 알려드린 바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난 잘 모르겠어, 어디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포기하시진 않으셨는지 항상 묻고 싶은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상반기 조선주, 방산, 그리고 원자력 위주로 주포들이 크게 올려하는 흐름이다라고 소통방에서 몇 번이나 강조드린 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상반기에만 한화오션이 여러분들 백사십 퍼센트 가까운 급등세가 나와줬고요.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도 어, 오십이 주 신고가 돌파 나와줬습니다. 방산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등의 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를 기록하면서 이 상선 슈퍼사이클 기대감과 이 방산 글로벌 수주 모멘텀이 수혜 종목으로 부각이 되면서 지속적인 우상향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또, 또 원자력 같은 경우는 어땠습니까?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필두로 올해 안에 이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나와줬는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이런 이슈들이 생겼을 때 이 주포들이 과연 어떤 식으로 돈을 가지고 주가를 급등시키는지, 그리고 테마별로 대장주 그리고 이등주를 어떤 식으로 구분해서 상승시킨다면 자, 여러분들이 절대 손실 볼 수 없는 이런 매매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도 어김없이 우리 시청자분들과 이 주포의 생각으로 내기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 테마 형성된 종목들 중 가장 크게 급등할 이 대장주 한 종목씩만 뽑아서요, 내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수익률이 얼마만큼 달성했을 때 자율적으로 매도해야 되는지 제가 아주 친절하게 보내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됐다? 이번 원자력 관련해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오월 팔일자 오월 초에 올려드렸고요. 추천드려서 주가가 거의 백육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가 나와주면서 자, 우리 방 일억 달성 매집주인 만큼 안정적으로 좀 끌고 갈 수 있게끔 세 달 정도 끌고 갔다면 못 먹어도 몇 배? 두 배 이상은 수익 낼 수 있었을 텐데요. 자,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뿐만 아니라 오월 중순에 현대로템을 추천드리면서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지정학적 리스크 및 방산수주 글로벌 호재 등으로 인해서 거의 추천드리고 나서 두 달도 채 안 돼서 백 퍼센트 가까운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또 가장 최근에 추천드렸었던 에이치디중공업 같은 경우 어땠습니까? 미국 마스가 프로젝트 이슈와 해양 부분 흑자 전환 및 실적 개선이 맞물리면서 정확히 추천드리고 나서 한 달하고 보름 만에 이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이 급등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내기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 테마만 알아도 주포들이 어느 종목으로 작업을 하는지 이런 거 알기는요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큰 상승으로 이어질 만한 딱 한 종목을 보여드릴 거고요. 이게 단순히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갈 종목이었으면 제가 공유해 드리지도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소액만 매수하셔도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세력 정보주이기 때문에 특별히 이번만큼은 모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공유해 드릴 거고요. 이게 뭐냐면 이 년에서 삼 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계획하고 매집한 종목이고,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유통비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품절주입니다. 이미 세력들이 물량을 장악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 위에 있는 차트가 뭐예요? 월봉입니다. 월봉상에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매집한 흔적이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서 일 차적으로 기존 매물을 소화하면서 물량을 장악한 상승이 한 채 나와줬고, 대시세를 분출한 이후에 거래량을 서서히 죽이면서 지금 이 최저가, 그러니까 이 저점 부분까지 주가를 싹 밀어버리죠. 그러면서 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충분히 거치면서 바닥을 잡고 그 이후에 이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매집이 완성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어때요?
올라갈 준비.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 이어졌었던 이 월봉상의 박스권 상단을 돌파할 자리다. 지금 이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 정보를 제가 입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차트를 보여드린 거고요. 어떠한 자료, 어떤 이슈가 나올지도 지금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지금 요 미국의 트럼프와 엮인 입니다. 최소 몇 프로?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종목이라는 거. 그래서 지금 이 세력의 평단가와 요 목표가를 입수를 했기 때문에 요 종목명, 뭐 이름과 어디서 매수하셔야 되고 어디서 매도하셔야 되는지, 그러니까 최소 어디까지 이 종목이 올라갈 것인지 파악이 끝났다는 겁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종목 이름을 확인하시고 차트와 비교해 보시고 제가 매수가를 드릴 거예요. 매수가 얼마 원 정확하게 딱 가격으로 말씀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종목을 끌고 가셔야 되는지 매도하셔야 되는 목표가 정확하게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을 내가 매수해보고 싶다, 큰 수익을 가져오고 싶다라는 분들은 자, 공일공 삼공사구 구육일사 이 번호로 두산이라고 딱 두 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 주포가 집중적으로 자금을 투입시키고 있는 종목 최소 두 배에서 세 배 상승할 만한 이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있으시고 혼자 살기 어려우시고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 모두 다 환영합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요. 새벽이든 주말이든 늦은 밤이든 아무 시간대나 상관없습니다. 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공사구 구육일사 번호로 두산 두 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 진짜 크게 급등할 종목 딱 한 종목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셨다고 제가 뭘 요구하거나 그러지 않을 거고요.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제가 보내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이 내신 다음에 다시 이걸 찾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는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습니다. 주가를 본격적으로 띄우기 시작하면 자, 그때는요 매수하고 싶어도 매수 못합니다. 세력이 주가 띄우기 전에 제가 보내드릴 딱 한 종목 제대로 한번 받아보셔서 이번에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